모하 오늘 추석 특집 대전 일 등 해보자고.
자, 이제 이어서 개인연합의 모카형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개인연합 모카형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이제 네 번째 인터뷰 나왔는데 저희 우리 작가님이 써준 거에 보면은 핑뚝 수집가라고 해서 핑크 머리를 좀 평소에 좋아하세요?
아, 그 오해가 있어요.
오해예요? 이거 <laughs> 이거 팩트인 줄 알고 지금까지 대본 보고 아, 이분은 핑크 머리를 모은대요. 그래서 아, 그래서 이렇게 모았구나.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아니, 오해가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요, 하기 전에 이미 핑크 머리를 모아 오셨어요. 이게 제가 평소에 좀 주변에 여자분들 중에 핑크색 머리분이 되게 많아요. 약간 핑크 컬렉터라는 그 오명 아닌 오명이 좀 붙어 있거든요.
우리 샌드박스 매니저님이 알아서 다 이렇게 섭외했다. 요번에는 핑크를 또 좋아하긴 하지만 본인이 다 모은 건 아니다 이런 거죠?
아, 네. 좋긴 하더라고요. 모카형 유튜브.
핑뚝 해명해.
핑뚝즈 해명해.
왜 오명이야? 핑뚝 좋아할 수도 있지.
뭐야 있었다고.
그래서 핑뚝 좋습니까? 싫습니까?
좋아요.
그래요.
아, 뭐야. 본능에 충실한 편. 이거는 근데 빨리 맞춰야지 이득인 거 아닌가? 잘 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치, 그치.
못 그려야지 이득이고 맞춰야 이득인 게임이라 사실.
음.
빨리, 될걸요?
빨리 맞춰야 되는 거지 나오자마자. 그러니까 유콘이가 그림을 잘 그린다고 우리만 맞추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잘 그리려고 쓸데없이 이렇게 묘사하다 보면은 오히려 그냥 대충 때려 맞출 수도 있어가지고.
아니 근데 대중들은 유코님 그림 기대하고 있을 거야.
근데 태블릿 안 된대. 지금 마우스를 그려야 된대.
아 그래?
와, 잘 간다.
파이팅.
내가 그리는 타이밍에 아군이 맞추게끔 해야 되는 거니까.
그치. 빨간색을 쓰면 기역이고 주황색을 쓰면 니은이야. <laughs> 노란색을 쓰면 디귿이고.
이렇게 뭘 그린 거지?
문제가 좀 어려운데요? 어?
정렬! 아, 열정 정렬.
어, 유코님이 맞췄어!
와!
와, 두 개 맞췄다!
우리가 두 개 맞춘 거잖아.
너랑 나랑 캐치마인드 망했는데?
야, 그래도 지금 우리 일 등 아님? 우리가 세 개 맞춤.
아니, 우리가 세 개 맞춘 게 아니잖아. 우리 팀이 세 개 맞춘 거지.
아, 그, 그치. 아니, 뭐 일 라운드는 이길 수도 있지 않을까.
어.
오, 맞췄어요.
어, 맞췄어. 어, 뭐야, 한 글자. 야, 유콘이 그린다. 유콘이 그린다.
잠깐만, 유코님 그리는데 한 글자인 건 조금 아, 좀 어려운 거지.
아쉽네.
와, 처음으로 색깔을 아니구나. 뭐야? 오?
아니, 저걸 어떻게 하는 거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예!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최고야.
아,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올라왔구나.
아니, 춘향님 A 플러스 뭐야?
어, 그렇네.
저 A 플러스면은 저 떡이 완성이 되어야 돼.
네, 그러면 지금부터 딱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잠깐만, 이거, 이거부터인가요?
뭐야?
잠시만, 잠시만. 이거, 이게 뭔데?
글자 수부터 적어라.
큰일 났어! 이게 뭔지 몰라!
뭔데, 뭔데?
뭔데, 뭔데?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잠깐만.
나, 나루토?
어? 에?
나이스!
이게 뭐예요?
이게 뭔데?
뭐야, 이거?
기도의 기.
이게 찬이 뭔데?
이기찬이 뭐야? 어, 은행, 은행 플러스?
뭐지?
장.
아! 손가락이 느려.
저도 느려. 잘하고 있어, 다들 잘하고 있어.
졸업생?
아니 뭐야?
뭐야, 벌써 끝났어?
아, 벌써 끝났네. 나 이제 손 풀렸는데. 왜요, 모카님?
아, 사기치지 마! 아, 와, 왈도쿤 너무 잘해.
아니 무슨 독주야 독주.
그러니까 오목 잘하는 사람 누구 있지? 진우님 뿐인가? 다, 다녀오겠습니다.
음,
음,
아이고, 모카님.
와버렸구나, 왈도쿤. 나의 숙적.
아, 저 왜 숙적이야? 나 최약체인데.
이런 거 원래 뭐, 몰입하면서 하는 거 아닌가?
아, 몰입하면서 한다고? <laughs> 아, 갑자기 몰입한다고? 미안한데 내 뒤에 귀신 있어, 사이라고.
뭐?
큰일 났다. 나 옆에 족보 띄워놨다.
아, 족보 보고 하는 게 어딨어. 비겁해.
아, 족보 보고요. 그런 뭐 금지는 없었어. 아, 나 솔직히 말할까?
뭐야?
족보 봐도 모르겠어. <laughs> 큰일 났네. 나 아무것도 모르는데.
너만의 듀오를 해. 전력으로 부딪혀오라고.
하, 그런 관계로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일단 배운 대로 해보자.
그럼 바로 옆에 놔버리기. 그럼 바로 여기 놔버리기. 그럼 바로 여기 놔버리기. 다이아몬드로 놓으면 어디다 놔야 되지?
<laughs> 아니 왜요?
<laughs>
일단 바드로 따지자면 내가 이겼어. 일 점 먹었거든? 이거 없는 거나 다름없어.
아, 중앙에 흰돌 사라져야 될 것 같은데? 알아? 응?
응?
왜 거기지?
응? 나도 몰라. 어?
헉, 막지 마!
막아야죠.
막지 마!
아니, 어?
막지 마!
나 왜 뺏겼지?
왜 자꾸 막아!
어? 공격 수단은 나에게 있었지 않나? 어? 끝났는데?
야하!
<laughs> 아니, 나,
왈도쿤 어디 한번 막아보시지!
어? 나 어떻게 해야 아, 나, 나 개 못하는데?
왈도쿤 한번 막아보시지!
아니, 이게, 이게. 나 맞아, 아니, 이게. 하지만 속도에선 이겼다.
뭐지? 일단 내가 이겼어. 와우!
아, 잘했어!
잘했어!
다음 이제 모라라 판인 것 같아.
주인님, 주인님, 그 녀석은 같은 멋이지만 제가 아니에요, 주인님!
아시겠죠? 아, 공격과 수비가 절묘하게 이루어지는 게임입니다.
계속 공격 들어갈 것 같은데.
어, 막가요. 삼.
뭐?
설마?
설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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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아!
예?
아, 저렇게 만들어진 거구나.
이게
아!
헐.
밑에 못 본 것 같아. 흑돌 못 봤어.
못 봤나 본데?
라면보다 빠르다. 모라라의 오목 한판.
제가 나갈게요.
모카님 나가줘서 이겨줘. 이겨줘.
모카야 찢어.
간다! 내가 이기고
가자!
어쨌든 간에 또 만났네.
아니야, 난 다른 멋이야. 왈도쿤, 나를 이기고 지나가면 다음은 진우다.
그냥 네가 올라가라. <laughs> 나도 여기 끌려온 거다. 정확히 말하면.
내가 또 백이네. 흑돌, 흑돌이 이씨.
에?
어, 잘못 났어! 안 돼!
그럼 죽어야지.
잘못 났어!
<laughs> 이거 아니 모라라 모카형 합쳐서 오 분도 안 걸리는 거 맞아?
가라, 빨간 페도라.
도망가지 마!
너는 진보스 검은 페도라와 같이 싸울 자격을 얻었다.
모카형! 맞서 도망가지 마라! 나 자신이 없다!
야, 이거 보여주려고 그런 끌었다. 빨간 페도라랑 검은 페도라 실화냐?
아이.
알까기는요. 샌드박스가 개인연합을 이겨서 결승 개인연합과 텍사를 꺾고 최종 우승을 최종
아.
아,
포인트 결과는요. 마지막 결승전, 결승전에서 이긴 팀. 자, 최종 결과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뭐야?
뭐야? 에?
자,
있긴 있네 방금.
그, 생각보다 많은데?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소신하는 화이팅!
너무 재밌었다.
얘들아 함께해서 좋았는데 너희도 좋았니?
유코님 너무 고생하셨어요. 럭키야 너무 고생했어.
다들 너무 고생했어요.
나는 오라라 남아. 어차피 그거 할 거잖아. 마크 할 거 아니야?
응. 안녕.
나도 가볼게요.
아,
빠빠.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음, 빠빠.